예, 사람들은 누구나 마음의 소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간에 예, 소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은 우리가 소원을 이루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복이라는 것이 잘 되는 것인데 어쩌면 잘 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잘 되는 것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은 내 집 마련의 소원을 이렇게 구하지요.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취직, 또 다이어트, 결혼 문제, 연애하는 것, 그 다음에 자녀들 공부, 어, 해외여행 가고 싶은 것, 그게 다 소원이죠. 어떤 분들은 금주, 금연하겠다고 소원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다 소원이 있습니다. 이런 그 심리를 이용해서 어, 세계의 많은 관광지들을 나가보면은 소원이 성취되기 위해서 동전 던지는 것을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동전을 던지면서 소원을 빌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저 자료 화면에 에, 이태리 로마의 트레비 분수에 그래서 관광객들이 동전을 이게 뒤로 던지는데 저렇게 에, 던지면서 소원을 빈다는 겁니다. 세계인들이 얼마나 많은 소원을 가지고 있는지 저 트레비 분수에서 동전을 일 년에 건져내는 것이 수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서울의 청계천에도요, 그 소망석이라고 해서 소원 성취하는 동전 던지는 저런 장소가 있다라는 거죠. 어느 부부가 관광지에 가서 소원을 비는데 거기는 이렇게 깊은 우물이 있었어요. 우물에다가 동전을 던지면서 소원을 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부인이 동전을 던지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제 남편 차례가 돼서 남편이 소원을 빌라고 동전을 던지려고 그러는데 너무 허리를 숙였는지 남편이 빠져, 물에 팍 빠져버렸어요. 그런데 자기 남편이 물에 빠졌는데 부인은 깜짝 놀라면서도 미소를 짓는 거예요. 아, 정말 이루어지네. 그럼 과연 그 부인이 빈 소원이 무엇일까요? 우리 지긋지긋한 남편 이 우물에 빠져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예. 여러분들, 사람들은 저마다 하여간 소원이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세속적인 소원은 안 되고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소원이, 예, 소원을 가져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기서 그가라는 말은 하나님이시죠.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동전을 잘 던져서 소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이 오늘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을 뒷부분만 보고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기뻐하고 예, 기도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냐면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나님을 기뻐할 때에 하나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으면은 소원을 이루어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이 오늘 주일 예배에 우리 좋은 장로교회 모든 성도들, 성도 여러분들에게 레마의 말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랬습니다. 의뢰한다라는 것은 의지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백 퍼센트 의지하라는 거예요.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해야 됩니까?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 나약해요. 강한 것 같지만은 굉장히 나약합니다. 세계 위인들도 이렇게 보면은 강한 사람들 같지만은 사람은 나약할 수밖에 없어요. 삼십이 세에 전 유럽을 정, 어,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 보세요. 그 알렉산더는요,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그의 죽음이 너무나 연약한 죽음이었습니다. 뭐였냐면은 자기가 어, 키우는 재롱을 피우는 원숭이에게 물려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나폴레옹 보세요. 나폴레옹도 대단한 그 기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죄수의 몸으로 어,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서 어, 누구를 부러워했냐면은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갈매기를 부, 부러워하다가 그의 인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사람은요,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은 우리의 연약함이 쉽게 깨질 수 있는 질그릇 정도뿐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요, 질그릇처럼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죠. 특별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직 자식에, 자식을 의지하고, 어떤 분은 남편 없으면 못 살고 아내 없으면 못 살고, 어떤 분은 돈을 의지하고, 어떤 분은 자기가 여태까지 쌓았던 스펙을 의지하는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 의지해도 우리는 온전하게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찬송에 보면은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그랬는데, 우리가 예수를 의지할 때에 왜 기쁜, 기쁘냐면은 예, 우리가 형통할 수 있어서 기쁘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 절에 보니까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이 기뻐하라는 것은 즐거워하라는 뜻이죠. 여호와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라. 사람들은 저마다 즐거워하는 것이 다 따로 있는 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행 때문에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음식을 먹으면은 즐거워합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음식 얘기만 하면은 입에서 침이 막 뚝뚝 떨어져요. 예? 예? 왜냐하면 그렇게 음식을 사랑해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식사해 보면은 아주 음식 먹을 때 진정함이 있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진정함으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음식이 그 자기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일에 즐거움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여간 자기 가만히 있다가도 직장에 나가고 자기 비즈니스 할 때는 와, 정말 멋있어요. 거기에 아주 즐거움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술을 마실 때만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로 인하여서 즐거워해야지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응답해 주신다 그랬는데, 그러면 여호와를 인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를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배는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어떤 분들은 이 예배가 사람들의 모임인 줄로 착각합니다. 예배는 이렇게 공동체가 앉아서 예배 드리지만은 우리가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공간에서 예배드리는 여러, 여러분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예배의 즐거움을 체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배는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공식 채널이 예배입니다. 예배가 부담스러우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치유가 됩니다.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되고, 어떤 분들은 예배를 통해서 질병이 치유됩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에 오산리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기도원에 갔는데 어, 오후 집회인데 어떤 여인이 막 말씀 듣고 기도하는데 막 소리를 치면서 박수를 막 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분에게는 고질병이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예배에 심취했는데 예배 드리다가 병을 고침받았어요. 막 날아갈 것 같대요. 막 이, 이, 그 골반 뒤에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게 완전히 삐뚤어져가지고 걸음을 제대로 못 걷는데 그 집회에 참석하다가 기도도 안 했는데 예배에 심취하고 목사님 말씀 집중해서 듣고 찬송 부를 때 남들이 박수 치니까는 박수도 치고 그러다가 이 골반이 삐뚤어지고 걸음도 제대로 못 걷는데 이게 휘어졌어요. 그럼 사람들 앞에 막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박수를 막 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치유 역사가 나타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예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배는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드리는 것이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금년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제가 사진 보여드리지만은 봉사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면서 손님처럼 다니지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한 직분이라도 맡아서 교회에서 다 이렇게 서로 봉사하면은 얼마나 교회가 아름답습니까? 그 저기 보니까는 부엌에서 설거지하는 사람들이 남정네들이 저렇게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즐거우면 저렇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찬양대로 쓰임받는 것, 우리가 무슨 뭐 성악가입니까? 찬양대로 쓰임받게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이 쓰시니까는 감사함으로 즐겁게 찬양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성가대 찬양하는 거 매일 뒤통수만 보지만은 앞도 봅니다. 왜? 사진을 찍어서 저에서 저한테 보내주면은 우리 교회 찬양대 중에서는 정말 부족하고 난 진짜 음도 잘 모르는데 나를 찬양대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며 찬양하면서 입이 막 찢어지다 그냥 한두 명이 그 표정 때문에 막 찬양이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 찬양대 때문에 우리 교회는 엄청 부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찬양대 신앙들이 굉장히 좋고 주신 직분에 대한 기쁨이 있습니다. 교회 여러 가지 우리는 금년에도 직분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 직분에 한번 충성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기뻐하셔서 여러분의 소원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것만큼 더 소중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모든 행사를 맡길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제게도 아들과 딸이 하나가 하나씩 있는데 다 이제 출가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얘네들 어려서 키울 때, 어려서 키울 때 저는 한국에서 막 개척교회 할 때니까는 애들 뭐 사탕도 제대로 못 사주고 막 그래. 어려우니까. 그런데도 얘들이 아빠 아빠 그러면서 저한테 뭐 이렇게 사달라는 게 많아요. 해달라는 게 많아. 뭐 무등 태워달라, 뭐 사달라, 뭐 이런 게 많아요. 그러면 저는 없어도 야, 얘가, 얘네들이 나를 아빠로 인정하고 내가 뭐 독, 도깨비 방망이라도 가진 것처럼 아무거나 다 해결해 주라고 나를 의지하는구나. 굉장히 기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예은이 예찬을 위해서 우리, 우리 아내는 해주, 버릇 나빠진다고 해주지 말라 그러는데 나는 막 다 해줘. 왜? 걔들이 자기의 삶은 어린 삶이지만은 아빠한테 다 맡기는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기분이 막, 예? 저는 그 춤은 잘 못 추지만은 기분 좋을 때 막 우리 지금도 우리 우리 결혼한 우리 아들 딸들 만나면은 걔들이 저를 웃기려면 아빠는 이럴 때 최고 멋있대. 어떤 때? 이럴 때. <laughs> 그러니까 걔들한테는 어 저를 아주 의지할 수 있는 구석이고 나한테 자기의 삶들을 맡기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키웠더니만은 지금도 만나도 막 뭐 친구 같지요. 뭐 결혼해도 막 친구 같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오늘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의 빛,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비치리로다 그랬습니다. 맡길 때 평안해지는 거죠. 여러분들 남편들도요, 몰래 비상금 가지려고 그러지 말고 다 맡겨보세요. 편안한 거예요. 남편들이 쿨이면 안 됩니다. 예? 남편들이 지갑이 아주 그냥 가벼워야 돼요. 다 맡겨보세요. 그럼 편한 거예요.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에 목욕탕 다니면은 주인에게 귀중품을 맡기라 그러는데 맡기지 않는 귀중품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욕탕 들어갈 때에 시계가 좋으면 시계도 풀러서 맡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맡기고 나오면은, 맡기고 들어가서 목욕하면은 이거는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맡기는 게 그거, 그런 유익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면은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 맡기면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은이 예찬이가 어려서 아빠한테 맡기면은 아빠가 저들을 책임져 주는데, 하나님께 맡기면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임명진이라는 아빠하고 하나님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맡겨요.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상담해 보면은 하나님 앞에 몇 퍼센트 맡깁니까? 그러니까 사실 내가 많이 써봤자 하나님 앞에 한 삼, 사십 퍼센트 빼니 안 맡기고 있대요. 왜 안 맡깁니까? 왜 안 맡깁니까? 그 이유는요, 자꾸 자꾸 대화해 보면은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믿음이 부족해서 완전히 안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게 백 퍼센트 나의 모든 인생을 맡길 때에, 맡길 때에 하나님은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맡겨서 잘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새들도 보면요, 새들도 자기 날개 힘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새들은 오래 나는 새들이 아닙니다. 바람에 자기의 날개를 새들이 맡길 때에 그냥 막 이 나라 저 나라 막 장거리 여행까지 하는 것 아닙니까? 맡길 때에 그런 거죠. 어려서 연을 이렇게 띄우는데요. 연을 띄우는데 연은 어디다 맡겨야지 멀리까지 높이 띄울 수 있습니까? 바람에 맡기는 거예요. 예. 저는 수영을 잘 못하는데, 그래서 수영을 조금만 하는데 어디서 배웠냐면은 어린 시절에 목욕탕에서 배웠어요. 목욕탕에서 배웠는데 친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우선 떠야지 수영하지 않냐. 뜨려면은 머리를 막 그냥 물에다 다 집어넣으래요. 근데 뭐 귀에 물 들어오고 막 그래가 진절머리를 쳤는데 어느 날 갑자기 목욕탕에서 머리 다 하고 숨 안 쉬어보니까 내 몸이 붕 뜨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조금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다 맡길 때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척도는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뭘 맡겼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성경에 보면 무엇을 맡기라고 그랬어요? 오늘 다윗의 시편에 보면 오 절에 내 길을 맡기라 그랬습니다. 나의 인생길을 하나님 앞에 맡기라 그랬어요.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을 다 맡기라는 거예요. 자녀 키우는 사람은 자녀를 다 맡기라는 거예요. 공부하는 사람은 나의 학업을 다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년이 돼서 신앙생활 좀 열심히 해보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전반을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겁니다. 맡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럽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인생의 짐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짐은요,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짐도 있지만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짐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 찬송가에 보면은요, 삼백삼십칠 장에 보면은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그때 필요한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여러분들 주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깁니까? 맡겨야지 우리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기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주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것을 맡겨야 됩니까? 내 인생의 무거운 짐들, 금년에 여러분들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기도 제목 카드 써내려는데 하나님 금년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실제로 우리 교인, 예? 돈 많이 벌게. 그 나쁜 건 아니죠. 돈 많이 벌어야죠. 그렇지만은 나의 모든 계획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일 절, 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 경연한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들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염려 근심 다 맡겨야 돼요. 가정 문제 사소한 것까지 다 맡겨야 돼요. 그 맡기는 것이 뭡니까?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기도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만 막 기도해 보세요. 이게 한 시간, 두 시간도 모자라요. 맡길 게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도 안 맡기고 신앙생활 했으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저 후반부만 보시면 안 돼요. 저가 하나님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아멘. 확실합니다. 근데 앞에 조건이 있어요. 뭐뭐 하면 또 여호와를 기쁘게 하면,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게 뭡니까? 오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를 백 퍼센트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하여서 즐, 어, 즐거워하는 삶이 있어야 돼요. 예배가 즐거워야 돼요. 봉사와 충성이 즐거워야 됩니다. 나의 모든 행사, 나의 남은 인생, 어떤 분들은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분도 있어요. 저도 몸이 건강치 않고 늘 건강 때문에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든 것 다 맡기는 거예요. 맡길 때 편안해지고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신년 벽두입니다. 오늘 귀한 말씀 잘 깨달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그것을 행할 때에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축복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까닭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이천이십삼 년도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해로 설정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기뻐하는 신앙의 삶들이 많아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내 건강과 나의 모든 신앙생활 다 맡기게 도와주셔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축복의 한 해가 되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